유나 씨입니다. 아, 귀여워.
아, 에이. 더 해줘, 더 해줘.
아니, 볼 더 부풀려야지.
에이, 좀 더 해줘.
이거 말고 방금 언니가 가르쳐준 거. 저 한 번만 잡아주세요.
어, 어떤 거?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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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. 유나 씨였습니다. 예.
귀여워.
아, 귀여워.
아, 에이. 더 해줘, 더 해줘.
아니, 볼 더 부풀려야지.
에이, 좀 더 해줘.
저 한 번만 잡아주세요.
어, 어떤 거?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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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유나 씨였습니다. 예.